응? 내가 요새 영상을 못 찍었잖아. 어우, 저 눈 좀 봐. 아니, 목걸이 했네. 생가지가 어쩜 이렇게 바람이 얼마나 많이 불었으면
밤새 바람이 몹시도 불었더랬습니다.
이렇게 쭉 찢어져서 가지고 떨어졌냐.
잔가지들이 무성하여 풍성하였던 큰 가지 하나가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바람에 지고 말았네요.
그래도 얘가 견디지 못하고 바람에 그냥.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밤에 바람이 거센 만큼 오늘 하늘은 맑음. 자는 내내 끊이지 않고 덜컹이던 창문 소리, 스산하던 바람이 만들어낸 여러 소음들은 햇빛과 함께 사라졌네요. 진짜 뉴질랜드 날씨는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출근하기 전에 자가격리하는 지인 집에 소소한 먹거리 투척하는 중입니다. 한 군데 더 들러야 합니다. 한국 방문 후 돌아오신 분 집. 특별히 라면을 부탁하셔서 한국 슈퍼에 가야 하죠. 오랫동안 집을 비우셨기에 먹거리가 영 없을 것인데 나도 집에 갖고 있는 것이 별로 없지 말입니다.
뭐야? 라면 사야 되는데 문을 안 열었네. 뭐지?
어머나, 이럴 수가.
어머, 일요일 날은 12시에 문을 열어?
일요일엔 12시에 문을 연다고?
아, 너무 늦게 와버렸다. 어떡하지? 뉴월드로 가자.
뭐 그래도 소인에겐 13척의 배가 아닌 뉴질랜드 신세계 슈퍼가 준비되었습죠. 네, 요즘 웬만한 뉴질랜드 마트에는 한국 제품들이 이렇게 딱.
라면, 라면, 라면. 아, 있다, 있다. 신라면, 신라면.
Daylight saving이 오늘로 해제되면서 1시간이 갑자기 생겼습니다. 엥? 뭔 말이지? 늘 일어나는 시간에 일어났는데 7시가 아닌 6시였던 거죠. 일요일엔 7시 정도에 일어나서 여유있게 출근 준비를 하거든요. 그런데 전날 맞춰놓지 않은 벽시계만 보고 서둘렀는데 하마터면 여러 곳에서 난감할 뻔했죠. 근 20년간 해마다 겪으면서도 늘 이렇게 실수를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돌리다가 뭘 잘못 건드렸는지 초바늘이 돌다가 한 칸씩 뒤로 갔다 가네요. 자, 이제 현관 앞에 잘 놔두고 가면 됩니다. 오후에 돌아오시는 분들의 속도 달래드리고 여독도 풀어드리면 좋겠네요.
오늘의 미션, 잠귀 밝은 녀석 방 앞이어서 최대한 소리내지 않고 나가기. 새벽 루틴 하러 나가는 길입니다. 무엇 때문인지 젊은 청춘이 불면증에 시달리는 중이라 참 조심스럽네요. 문득 생생하였지만 잔 가지들을 잔뜩 붙이고 부러졌던 나무가 생각이 납니다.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만큼의 가지가 붙어 있었던 것일까요? 혹시 이 아이도 자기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염려와 근심의 가지들이 많이 자라난 것인지, 그래서 불면증에 시달리는 것인지, 나는 지금 이러저러한 염려 보따리를 내려놓으러 가는 중입니다. 이 나이 먹어서 아직도 이런 소소한 염려 때문에 기도한다고 하면 또 한 소리 듣겠지요. 전쟁과 기근과 질병이 창궐한 지금의 세상에서 정말 무엇을 기도하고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지. 그럼에도 이 세상 현실에 갇혀있는 몸이니 저 너머의 것들은 가끔 꿈만 같습니다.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자식의 불면증과 그 안타까운 청춘의 미래와 그리고 의지해야 할 것을 바르게 선택할 수 있기를 바라는 엄마의 마음. 내가 정한 시간에 치이고 허덕이며 내 원대로 되어지지 않는 세상에 낙심하지 않고 비록 그분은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신다 하여도 부디 고귀한 자유의지를 올바르게 사용하여 구원에 합당한 사람이 되기를. 정말 점점 더 나이가 들어갈수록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그리고 오늘 이만큼 나이가 들어버린 엄마의 또 다른 잔가지는 나의 죽음 이후의 또 다른 현실. 이런 걸 아직 시리디시린 청춘의 아들은 알기나 할까요?
비오는 새벽 모닝커피를 마시며 나눈 엄마들의 대화 주제는 나의 죽음 이후 묘지였지요. 해외에 이민 와서 산 사람들의 어쩌면 공통적인 현실, 결국엔 마주하는 죽음 이후의 과제들. 아우, 무거워. 사실 이렇게 빨리 이런 주제의 대화를 나눌 줄은 정말 몰랐네요. 그러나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할 것들이겠지요. 아무튼 묘지에 있든 산 위에 뿌려지든 바다에 뿌려지든 주님 오실 때에 불려지고 소생할 것이니 뭐 어디든 어떻겠습니까만 남아있게 될 아이들과 한 번쯤은 깊이 상의해봐야 할 이야기 같네요.
큰 적도 없다. 이거는 내가 내 마음에 너무
근데 문제는 내가 간다면 어떨 거냐고.
그럼 뭐 그때 잊어버리면 그때 잊어버리면 되지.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내가 갈 거고.
나는 이렇게 우리 시골에 동네 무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무덤에서 놀던 기억이 나는 거야, 내가. 옛날에 산소 위에서 막 놀고 그랬잖아요. 근데 주인이 없었어. 세 개가 이렇게 있는데.